네, 안녕하십니까. 네, 창원에서 온 창원 하나교회 박종권 집사입니다. 오늘 평신도 강단을 허락해 주신 우리 교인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또 황푸아 목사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이런 이름 처음 보는데 이름이 멋있네요. 혹시 뭐 푸른 하늘 이게 푸합니까? 저는 경남 창원에서 기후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기후위기 비상행동의 박종권 공동대표입니다. 저는 오늘 마스크 좀 벗고 하겠습니다. 시간이 20분 내로 끝내야 되니까 좀. 제가 기후 이야기를 하면 보통 1시간 반, 2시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짧게 하는 게 제일 고민이더라고요. 이것도 이야기해야 되는데 저것도 이야기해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 절박한 심정으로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왔습니다. 새민족교회는 주보를 보니까 탈 핵발전소 반대 집회도 참여하는 광고도 돼 있고 해서 환경에 관심이 많은 그런 교회로 알고 있고요. 제가 옛날 서울에서 향린교회 다닐 때 새민족교회가 데모도 많이 했습니다. 그때 기억이 상당히 새롭고요. 그래도 굉장히 열심히 있던 젊은 집사님 한 분 계셨는데 이름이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벌써 한 거의 20년 전쯤 되죠. 여러분 얼마 전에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11월 7일입니다. 이집트에서 열린 COP27 개막 연설에서 이렇게 말했죠. 우리는 기후 지옥으로 가는 고속도로에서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 기후변화를 연대로 극복하든지 집단 자살을 택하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경고했습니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포르투갈 총리 출신의 물리학자 출신인데요. 74세입니다. 외교관으로서는 좀 과격한 발언인데 여러분은 이 발언에 동의하십니까? 네. 이태원 경찰서장이나 서울경찰청장처럼 재난 경고를 무시하거나 그러시는 않으시겠죠? 네, 여러분 86세 되는 제인 폰다를 여러분 아시죠? 아마 이 젊으신 분들은 모르실 텐데 이분이 기생충 작품상을 발표한 세계적인 영화 배우입니다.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내 집이 불타고 있는 것처럼 행동해야 한다. 늘 하던 대로 행동하면 너무 늦습니다.
지구 평균 온도 1.5도 상승하는데 지금 남은 시간이 6년 8개월이라고 경고해도 우리는 늘 하던 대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전기 펑펑 쓰고요. 세계 불꽃 축제 즐기고요. 고기 마음대로 먹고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제인 폰다는 효과적으로 기후 집회를 하기 위해서 뉴욕에 살다가 워싱턴으로, 대통령이 있는 워싱턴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마다 집회를 하고 있고요. 벌써 4번이나 감옥에 갔다 왔습니다. 이분은 전 세계에 기후위기를 알리기 위해서 일부러 감옥에 가는 겁니다. 기후위기는 사이비 교주의 말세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전 세계 12,000여 명의 과학자, 기상학자, 대기과학자들, 이들 중에 97%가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최근 지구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기상이변들, 빙하가 깨지고 서울 물폭탄 폭우도 겪으셨죠. 6개월 동안 불탔던 호주 산불, 울진 산불, 밀양 산불 잘 보셨죠. 힌남노는 사실 큰일도 아니었고요. 이러한 기상이변을 보고 절박하게 느끼시는 분도 있고, 옛날에도 기상이변은 있었다, 뭐 과학자들이 또 어떻게 해결하겠지, 나 죽을 때까지는 괜찮겠지 하는 분도 막 계실 겁니다. 근데 기후변화에 관한 과학적인 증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구를 뜨겁게 하는 6가지 온실가스 중에 대표 주자가 CO2 아닙니까? 그죠? 지금 대기 중에는 CO2가 420 ppm 존재합니다. 농도가 420 ppm입니다. 1 ppm은 100만 분의 1을 뜻하죠. 420 ppm은 0.042%입니다. 아주 적은 양이죠. 근데 10만 년 전에는요, 이게 200 ppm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막 숫자에 좀 덜 민감하시죠? 아파트 가격은 잘 알아도 이런 과학적 데이터를 잘 모르시더라고요. 제가 강의를 많이 다니는데도 이 숫자 이야기하면 상당히 좀 약한데 이런 숫자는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420 ppm이다. 10만 년 전에는 200 ppm이었다. 이 정도는 또 외워두셔야 옆에 친구들한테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만 년 전 200 ppm이었을 때는 빙하기였습니다. 빙하기. 그런데 12,000년 전부터 280 ppm이 돼가지고 사람이 살만한 따뜻한 지구가 되었습니다. 280 ppm과 200 ppm, 100만 개 중에 280개, 200개, 별 차이가 없는 거죠, 사실. 근데 이 80 차이가 지구를 빙하기와 간빙기로 나눌 만큼 이 이산화탄소는 강력한 물질이라는 것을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12,000 전부터 예수님 태어날 때까지 당연히 280ppm이었습니다. 280ppm이 되게 되면 사람이 살만한 따뜻한 지구가 됩니다. 200ppm이 되면 빙하기가 되는 것이고요. 근데 산업혁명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우리가 화석연료를 태웠지 않습니까? 인간의 노동력을 대신하는 전기기관을 만들었고요. 인간의 생활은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런데 과거 만년 동안에 지구 평균 온도가 4도가 올랐는데 최근 100년 동안에 지구 평균 온도가 1.1도 올라갔습니다. 화석연료를 태운 대가죠. 만년 전보다 지금 최근 100년이 지구 평균 온도가 올라가는 속도가 25배 빠른 속도입니다. 시속 100km로 달리다가 2500km로 달리면 당연히 죽겠죠. 그래서 지옥으로 가는 고속열차를 탄다는 말이 그냥 한 말이 아닙니다. 근데 과학자들은 CO2 농도가 280에서 320, 350 이렇게 가까이 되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이대로 가면 큰일 난다고 하면서 350ppm을 지켜야 된다고 전 세계적으로 350 캠페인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패했습니다. 350ppm을 지키기는커녕 2016년 10월 16일 400ppm을 넘었습니다. 400ppm은 과학자들이 인간이 넘어서는 안 될 선이라고 하는 게 400ppm입니다. SBS 보도 한 줄 나고 끝이었습니다. 지금은 420ppm을 넘어서 450ppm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450ppm이 되게 되면 지구 평균 온도가 2도가 올라가서 지구는 회복 불능이 됩니다. 그때는 CO2를 우리가 아무리 줄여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CO2는 한번 대기중으로 배출되면 300년 이상 1000년까지 가기 때문에 이미 배출된 CO2는 계속 지구를 불구덩이로 만들어 가기 때문에 회복 불능의 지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국제적 약속은 2도에서 1.5도로 바꿨습니다. 1.5도를 지켜야 되는 것이 우리 국제적인 약속입니다. 그런데 1.5도는 언제쯤 도달할까? 지금은 산업혁명 후에 1.1도 올라갔지 않습니까? 0.4도 남았습니다. 지금처럼 우리가 탄소를 배출을 계속하면 6년 8개월 1일 남았습니다. IPCC 보고서 자료를 가지고 만든 기후시계가 알려주는 겁니다. 6년 8개월 1일간 배출하는 양을, 탄소를 배출하는 양을 계산하면 6년 8개월 동안에 2814억 톤을 배출하게 되는데요. 지금처럼 하면은, 그런데 이걸 2814억 톤을 다 배출하면 지구는 1.5도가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속도가 점점 빨라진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계산하지 못한 변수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형 산불, 이건 계산을 할 수가 없습니다. 북극 지방의 동토 아래 숨겨져 있던 메탄가스, 이것이 스물스물 새어나오고 있습니다. 빙하가 그냥 녹는 것이 아니고 깨져서 녹으면 훨씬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런 것들은 과학자들이 계산을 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건 변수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자기들이 예측했던 것보다 항상 빨리 오니까 깜짝깜짝 놀라는 겁니다. 30년 전에는 이 tipping point를 2100년으로 정했습니다. 근데 2050년, 지금 2040년, 30년으로 지금 당겨지고 있다는 겁니다. 1.5도가 상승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 가지 변화가 있죠. 뭐 산호초가 어떻게 여러 가지 있는데요. 한 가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여름 기온이 45도, 50도가 될 수 있고요. 그렇게 되면 농사가 안 됩니다. 농사가 안 되면 끝 아니겠습니까? 지난 5월 15일자 보도를 보면요. 인도, 러시아, 베트남 같은 곡물 수출국이 곡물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우리나라 곡물 자급률이 20%입니다. 우리나라는 바로 직격탄입니다. 기상과학원장 하던 조춘호 박사라는 분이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마트에 갔더니 먹을 것이 하나도 없더라 하는 이런 재난을 겪게 된다는 말입니다. 6년 8개월은 정말 눈 깜짝할 시간이고요. 짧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아이가 지금 10살이면 16살 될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끔찍한 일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게 된 초중고 학생들이 그레타 툰베리를 비롯해서 거리로 나섰습니다. 아이들은 욕심이 없기 때문에 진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 세계 150개 국가 200만의 아이들이 매주 금요일 학교에 가지 않고 거리에서 기후위기 막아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멸종위기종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외칩니다. 이 아이들이 천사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18장 13절은 천국은 아이들의 것이다. 마가복음 10장 15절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경고합니다. 아이들이 천사입니다. 이 아이들의 천사 목소리를 듣지 않으면 우리는 멸망의 길로 간다는 겁니다. 롯의 아내 역시 천사 말을 듣지 않고 두고 온 재물에 미련이 있어 뒤를 돌아보다 소음 기둥이 되었습니다. 유엔 사무총장 안토니오 구테스는 아이들에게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제레미 리프킨도 아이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청소년 여러분, 거리로 나서세요. 평화를 유지하면서 더 이상 부모님들의 호의를 기대하지 마세요. 이렇게 강연에서 공개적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0절에서는 너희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치리라고 했습니다. 어른들이 잠잠하니 아이들이 소리치고 있습니다.
저는 요즘 기후에 빠져 있어서 정말 기후 우울증에 걸리기 직전에 있습니다. 이태원의 압사 직전에 있듯이 기후 위기 직전에 있습니다. 이렇게 기후가 심각한데 동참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서 우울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죽은 후에 멸망의 길로 가는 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 아이들, 젊은이들이 꼭 닥칠 재앙에 고통받을 것이 두렵습니다. 저도 앞으로 30년은 살아야 되는데요. 앞으로 6년, 7년 후에 당할 고통이 두렵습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기후위기 막을 대안이 있겠습니까? 당연히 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이 1.5도 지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있다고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후위기를 해결할 방안은 똑같습니다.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첫째는 탄소 배출의 주범인 석탄 발전소, 가스 발전소를 조속히 중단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석탄 발전으로 전체 전력의 35%에서 40%를 공급하고 있고요. 가스 발전에서 25% 내에 전기를 공급합니다. 60%가 넘죠. 이 석탄 발전의 중단 외에는 어떠한 다른 해결책도 없습니다. 페트병 라벨을 뗀다거나 쓰레기를 분리 배출한다거나 일회용품 안 쓰기 가지고는 기후위기 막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가 8년 전에 유엔 총회장에서 한 연설입니다. 개인의 실천으로는 기후위기를 절대 막을 수 없다. 또 세계적인 환경운동 관련 저술가 나오미 클라인은 분이요, On Fire라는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미래가 불타고 있다는 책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책에서는 이렇게 합니다. 그분이 강의를 많이 다니까 많은 질문을 받을 거 아닙니까? 내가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개인이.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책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민망하게도 기후위기를 막기 위해서 개인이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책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도 개인 실천으로 기후위기 막을 수 있다고 언론이나 환경부는 주장합니다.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개인 실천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것은 전혀 아닙니다. 도덕적으로 해야 되겠죠. 일회용품을 안 쓰는 건 도덕적으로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나 정부가 기업이 대단위로 법으로 제도로 해결해야 합니다. 비닐봉지 사용을 법으로 금지시키거나 미국의 앵커리지 시처럼 비닐봉지 사용하다가 적발되면 주는 사람 받는 사람 벌금을 60만 원을 매기거나 해야만 비닐봉지 사용이 줄어드는 것이지 개인 보고 지구를 위해서 비닐봉지 사용을 줄입시다? 안 됩니다.
영국에서는요, 일회용 종이컵 하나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우리나라는 10원입니다, 하나에. 영국에서는 800원입니다. 두 번째는요, 태양광 풍력 같은 재생에너지를 서둘러서 확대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기를 쓰지 않고는 살 수 없지 않습니까? 태양광, 풍력 밖에는 다른 대안은 없습니다. 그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서 할 수가 없고요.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알 수 있고요. 세 번째 대안은 에너지 소비를 줄이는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전기 소비를 줄여야 합니다. 우리나라 5천만 국민이요, 1년에 쓰는 전기가 1인당 쓰는 소비량이 10,300km입니다. 많은지 적은지 모르시겠죠, 이게? 춥고 습한 영국에서는 국민 한 사람이 1년에 4,200km밖에 안 씁니다. 중공업이 발전한 독일도 5,900km밖에 쓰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는 얼마로 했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이태리 더운 나라잖아요. 5,000km밖에 안 씁니다. 핵발전소가 굉장히 많은 70%나 되는 프랑스도 6,300km 씁니다. 우리나라, 그 나라가 적게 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터무니없이 낭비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럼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많이 쓰는 이유가. 영국이나 독일보다 우리가 부자도 아니면서 왜 전기를 많이 쓸까요? 혹시 답을 아시는 분 계십니까? 어느 분이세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정답입니다, 여러분. 이걸 제 강의를 넘어와서 수없이 많이 지방에서 많이 다니고 있는데 이걸 맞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의외로. 너무나 간단하고 단순하고 그 한 건데도 전기요금이 싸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역에서 강의할 때는 상품을 드리는데 오늘 제가 상품을 준 것 같아가지고 정말 단순한 건데 일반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 못하고 있습니다. 전기요금이 싼 전기요금을 대폭 올리면요, 전기 소비가 뚝 떨어집니다. 전기 소비 20% 줄인 것은 일도 아닙니다. 아까 보시죠. 두 배로 많이 쓰는데 20% 줄인 게 힘들겠습니까? 20% 줄이면요, 우리나라 석탄 발수가 56개 있는데 40개를 없앨 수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또 전기요금 올리면 태양광이 급속도로 늘어납니다. 지금은 전기요금 워낙 싸기 때문에 목돈 들여서 태양광 설치를 안 합니다. 정부에서 뭐 300, 400만 원 지원해주면 그때 합니다. 그 아주 몇 개 안 되거든요, 그거는요. 그래서 창원의 산업단지 가보면 지붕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 이유가 전기요금이 싸기 때문입니다. 전기요금 올리면 기업 경쟁력이 떨어진다고 말하죠. 가난한 사람도 힘들다고 이야기하죠. 또 전기요금은 기업이 싸니까, 산업용이 싸니까 산업용부터 올려야 된다고 여러 가지 말을 합니다. 심지어 환경단체에서도 이 같은 이유로 반대합니다. 근데 이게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저는 은행 지점장 출신이라서요. 한국전에서 매달 나오는 그 통계, 두꺼운 통계를 다 봅니다. 보면요, 우리나라에 한 달에 전기요금 10,000원 내지 2만 원 내는 가난한 사람들, 에너지 바우처 제도라는 게 있어서 다 에너지 요금을 지원해 주기 때문에 이분들은 전기요금을 30% 올려도 부담이 없습니다. 또 여러 가지 혜택이 많습니다. 애가 뭐 3살 이내 애가 있으면 또 할인해 주고요. 5명 이상 사는 세대도 할인해 주고, 장애자 있으면 할인 혜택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전혀 없고, 누가 부담이 되느냐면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내는 부자들이 부담이 됩니다. 100만 원 내는 사람은 30% 올리면 30만 원 더 내잖아요. 물론 그분들은 30만 원 부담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기요금 올리지 않으면 부자들이 이익을 본다. 이런 것을 잘 아셔야 됩니다. 기업이 싸다? 그것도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업의 전기요금을 얼마에 파느냐면 108원에 팝니다. 가정에 얼마에 파는 줄 아십니까? 109원에 팝니다. 똑같습니다. 또 사실이 아니죠. 그런데 독일은요, 가정용이 1kg에 394원인데 기업용은 160원입니다. 반도 안 되죠. 기업용 싼 이유는 여러분 설명 안 해도 아시잖아요. 경제를 위해서, 일자리를 위해서 이렇게 하죠. 특혜를 주는 거죠. 그래서 그 말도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석탄 없애고 재생에너지 확대하고 전기 소비 줄이는 것, 이것이 기후변화의 해결책입니다. 이것을 전기요금 올리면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한 달에 1,000원, 2,000원 올려가지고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독일의 전기요금이 1kg에 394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한 450원 정도 합니다. 지난 10월 달에 450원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130원 정도 하거든요. 우리보다 3배가 넘습니다. 독일 사람들이 기후위기 때문에 전기를 아까 5,900km 쓴다고 그랬죠. 1년에 한 사람이. 우리는 얼마 쓴다고 그랬습니까? 1년에? 만. 그걸 꼭 기억하시고 다른 사람한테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 독일이 5,900km 이거 반밖에 안 쓰는 이유는 기후위기 때문에 그런 줄 아십니까? 비싸서 적게 쓰는 겁니다. 이것은.
비싸면요, 소비를 줄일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찾아냅니다. 그래서 에너지 효율 기술이 발전하는 거죠. 우리나라도 기술이 다 있습니다. 근데 도입하지 않습니다. 왜? 왜일까요? 싸니까. 그렇습니다. 모든 근본 원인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기요금에다가 우리 석탄 발전소를 없애면 석탄 노동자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석탄 노동자들 지금까지 우리 경제를 일으키고 우리가 잘 살게 된 역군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와서 야, 너 기후위기 때문에 문 닫아야 되니까 이게 가능합니까, 여러분? 나라도 반대하겠습니다. 그 석탄 노동자에게 정당한 대가를 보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정의로운 전환입니다. 그래서 전기요금에 일정한 기금을 붙여서 그 돈으로 석탄 노동자들 다 보상해줘야 됩니다. 독일은 석탄 기업까지 보상해줍니다. 그러지 않으면 석탄 발수 중단할 수 없습니다. 그럼 기후위기 막지 못하고 다 재난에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누가 해야 됩니까, 여러분? 한 1kg에 전기요금 20만 올리면요, 1년에 나오는 돈이 얼마냐면 11조가 나옵니다. 11조. 엄청나죠? 다 보상해줘야 됩니다. 매년 11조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 얼마든지 있다. 결론은 정치인들이 결단해야 됩니다. 대기업들 이미지 홍보하는데 열내지 마시고 진정으로 기후위기를 생각해야 됩니다. 정치인들은 전기요금 올리는 거 아주 싫어하죠. 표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경단체도 썩 나서지 않습니다. 국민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 힘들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가난한 사람 힘든 게 아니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라도 이런 진실을 아시고 주변에 큰 소리로 외쳐주시고 주변에 알려주셔야 됩니다. SNS를 통해서 친구들에 다 알려줍니다. 한 달에 한 집에 10,000원 정도만 더 내면요, 기업체한테 30% 인상 효과가 있으면 바로 해결됩니다. 그러면 기업체들은요, 바로 전기 소비를 줄일 대책을 다 찾아냅니다. 우리나라에서 전기를 제일 많이 쓰는 데가 어딘지 아십니까? 기업이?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는 1년에 전기요금만 2조를 냅니다. 2조. 30%면 6천억 더 내야 되죠. 6천억 더 내지 않습니다. 어떻게 더 안 낼까요? 수를 써서 전기 소비를 줄입니다. 사용량을 줄이면 단가가 올라도 내는 것 같죠? 얼마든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영국에서 COP26 회의가 열린 거 아시죠? 근데 정치인들 모여서 비행기 에어쇼 구경하고 바베큐 파티하고 막 그랬습니다. 비행기 타고 고기 먹는 거 이거 다 탄소 배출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아시죠, 그거? 그래서 그레타 툰베리가 비난을 많이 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이렇습니다. 말로는 탄소 감축하고 행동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영국 글래스고 근처에서 초중고 학생들이 집회를 했는데 얼음 조각을 만들었습니다. 자기들 모양으로. 그래서 옆에 피켓을 들고 섰습니다. 이 얼음이 녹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지금 사라지고 있다. 해결하라고 집회를 했는데 초중고 학생들입니다. 피켓 들고 있는 피켓에 뭐라고 썼는지 아십니까? 혹시 그거 보신 분 계세요? 뉴스에 나온 거. 뭐 지구를 살려주세요. 북극곰을 살려주세요. 전혀 아닙니다. 일회용품을 쓰지 맙시다. 전혀 아닙니다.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단 한마디입니다. 응? 하나에는 메르켈, 딱. 하나에는 바이든, 하나에는 문, MOON 딱 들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대통령 당신들이 해결이 된다는 것을 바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 아이들은 정확하게 핵심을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 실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함께 다 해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은 대통령 되자마자 지금 재생에너지 예산 깎아버리고 원전 쪽으로 가고 있고 지금 그러고 있죠. 큰일입니다, 지금. 그레타 툰베리가요, 유럽 의회에서 유엔 총회에서 했던 연설들을 제가 소개를 좀 하겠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한 연설은 여러분 잘 아시죠? How dare you! 기억하시죠, 여러분? 빨간 자켓 입고 How dare you 하면서 절규를 했습니다. 대통령들 앞에서. 어떻게 어른들이 그럴 수 있습니까? 아닙니까? 그럴 수 있습니까? 16살짜리가. 이 그레타 툰베리의 개인사 이야기라면 시간이 또 많이 갔어요. 그레타 툰베리의 금요일이라는 책을 한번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어서 한번 찾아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이가 또 2019년 12월 달에 9월 달에 유엔 연설하고 12월 달에 또 마드리드로 갔습니다. 그때 기후변화 당수 총회를 했거든요. 그 앞에 50만이 모인 대중 앞에서 연설을 이렇게 합니다. 저 뒤에 컵 25 회의로 모이고 있는 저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희망은 여기 모인 우리 50만 우리입니다. 아주 정치력이 탁월하지 않습니까? 또 총회장 안에 가서도 연설했습니다. 그 총회장 안에는 전 세계 과학자들, 환경부 장관들 이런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5도를 억제해야 되지만 정치인들은 날짜를 멀리 2050년 이렇게 정하고 기후행동을 하는 것처럼 하는 것, 이것이 가만히 있는 것보다도 더 위험하다.
변해야 한다는 절박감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다. 당신들은 정치인들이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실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조금 더 화를 내지 않고 반응하는지 나는 그것이 궁금하다. 생과사가 갈림길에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분노해야 된다는 거죠. 해야 될 사람들이 안 하면. 이 분노하는 것은, 불의에 분노하는 것은 철학의 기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분노 잘해가고 데모 많이 하시잖아요, 그죠? 새민족교회는 데모가 잘하시는, 우리 제가 다니던 향린교회도 데모를 잘하는, 요새는 잘 안 하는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그것이 궁금하다. 근데 우리는 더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당장 변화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We the people 딱 하면서 연설을 끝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힘을 결집해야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과학자 경고를 무시하는 윤석열은 더 이상 대통령 자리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요, 박근혜까지 저렇게 되는데 또 윤석열까지 되면 되겠냐, 윤석열이 잘 되도록 우리가 그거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부터 MBC 사건 보고 또 우리 경남에 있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지역 시민운동가들을 5명을 압수수색을 하고 국정원에서, 그것도 초등학생이 있는 그 시간에 들어가서 수색 영장은 6일 전에 받아놓고 가지고 있다가 그런 엉터리 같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까지 행동을 보면 도저히 대통령을 못하게 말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굳혔습니다. 기후도 망칠 뿐만 아니라 정치도 망치고 남북 문제도 망치고 경제도 다 망치고 노동자, 언론, 시민을 다 지금 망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군사 정권처럼 검찰이나 군사 정권 비슷하겠지만 지금 국정원이 움직이고 있고요. 이 정도면 대통령 못하게 끌어내는 것이 훨씬 낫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머지않아 우리 창원 사람들도 광화문으로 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광화문에서 만납시다. 광화문에 만나서 크게 소리쳐야 됩니다. 크게. 네? 나 혼자 소리쳐서 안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야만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함께 합시다. 네.